계속해서 정동사의 태, 능동태인지 수동태인지를 알아보는 이야기 계속해 봅니다. 64번 보겠습니다. On a summer day in Scotland. 자, 스코틀랜드에서 어느 여름날 정도가 되겠죠. 여기 지금 떨어졌고요. Paul, 즉 누구냐면 a member of the Beatles. 비틀즈의 한 멤버인 폴은 그런 말이죠. 갑자기 felt like 뭐뭐 하고 싶어졌다 정도가 되겠죠. Felt like 이거 지금 전치사기 때문에 동명사 seeing이 들어왔군요. 그래서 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고 싶어졌습니다. 뭐가? His chickens. 그들의 그의 닭들이 보고 싶었대요. 자, 콤마가 떨어졌, 자, 마침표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 닭들은이에요. The birds는. 네, 닭들이 자, leave behind가 무엇을 뒤에 남기다, 내버려 두다라는 뜻인데, 자, 닭들이 오히려 능동적으로 누군가를 남긴 게 아니라 내버려 졌군요. 그래서 지금 누가 돼야 돼요? Had been pp가 되겠죠. 과거 완료면서 수동태가 돼야 됩니다. 그죠? 남겨진 닭들이에요. 그죠? Behind at his home in London. 런던에 있는 그의 집에 남겨진 닭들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 닭들은 남겨진 거죠. 두고 온 게 사람이고 닭들은 남겨졌죠. 자, 그 다음에 65번 the young. 자, 이거는 이제 어린 것들이에요. 여기 왜냐면 이제 뒤에 보면은요. 뭐 soldier도 나오고요. 벌집도 나오고 아, 개미 둥지도 나오고 개미 집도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이때는 이 the young 그 개미나 벌의 어린 것들, 즉 유충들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the young has 유충들은 가집니다. Nursemaids. Nursemaids는 보모, 유모죠. 뭐 하는? 그들에게 먹이를 주는 보모들. 그리고 또 가집니다. 뭐를 가져? 병사들. 이 병사들이 어떤 병사들이냐면 그들을 보호해주는, 지켜주는 병사들을 가집니다. 정도가 되겠죠. 뭐 하는 동안에 그 유충들이, they는 바로 the young을 나타내죠. 자, look after는 무엇 무엇을 누구누구를 돌보다인데 이거의 목적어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바로 전치사로 연결되고 있죠. 유충들이 보살핌을 받는 동안에 해야 되니까 while they are looked after 이렇게 써야 맞겠죠. After. 자, 그래서 여기는 수동입니다. 그죠? 그들이 보살핌을 받는 동안에 어디서? In their individual cells. 개별적인 방들에서라는 뜻이죠. 근데 이 방들이 어디 있냐면 벌집이라든지 아니면 ant nest. 그렇죠. 그 개미 집이죠. 개미 집. 그죠? 벌집이나 개미집에 있는 독립적인 방들. 그죠? 독립적인 방들에서 보살핌을 받을 동안에 정도가 됩니다. 수동이었군요.
66번. But most of the time. 자, 그러나 대개 그런 말이죠. Most of the time. 그 다음에 콤마 떨어졌습니다. 부사 구죠. My only companions. 나의 유일한 companions. 자, 친구들은 정도가 있죠. companion은 동료, 친구란 뜻이죠. 나의 유일한 친구들은 뭐였다? Dolphins and flying fish. 자, 돌고래와 나는 물고기, 즉 날치들이에요. 돌고래와 날치들 뿐이었습니다. Sometimes, 때때로 새 한 마리가 would, 이거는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이죠. 과거의 불규칙적 습관을 나타내죠. 새 한 마리가 잠깐 들르곤 했다 정도가 됩니다. 이 by는 지금 수동태의 by가 아니라는 거죠. stop by는 잠깐 들르다죠. 새 한 마리가 잠깐 들르곤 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Hitch to hitchhike. 편승하기 위해서 혹은 for a little rest. 약간의 휴식을 위해서 잠깐 들르곤 했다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stop by로 봐야겠죠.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고요. 자, 조금 올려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67번. 네. 67번 보시겠습니다. 자, 67번. The recording. 갑자기 보니까 문장을 한번 보면 기록이죠. 무엇의 기록? Great History of Western Civilization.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죠. 일단 주어 영역을 잡아봤습니다. 그죠? 그죠? 서양 Western Civilization, 서양 문명의 위대한 역사에 대한 기록이 was making 무엇을 만들고 있었다. 그러면 이상해요. 왜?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이 녀석이 만약에 맞다면 possible은 가능한이라는 형태의 형용사예요. 그죠? 그래서 뒤에 또 by 플러스 행위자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능동태였을 때 알파벳 writing, 그죠? 그래서 이 뭡니까? 알파벳 문자죠, 문자. 그죠? 그래서 알파벳 writing의 발달, 초기 발달은 만들었다. 뭐를? 그 서양 문명의 위대한 역사, 훌륭한 역사에 대한 기록을 가능한 상태로 만들었다요. 즉 능동태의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지금 들어간 거예요. 여기 앞으로 나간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was making이 아니라 was made 해야겠죠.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원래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던 형용사예요. 그죠? 목적어는 뭐뭐 되어졌다. 가능한 상태가 되어졌다라는 뜻이죠. 무엇에 의해서? 초기 발달에 의해서. 뭐 알파벳 문자의 초기 발전에 의해서 서양 문명의 위대한 역사에 관한 기록이 가능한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졌다 정도가 되겠죠. 그죠? 기록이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8번. When the French government 그 다음에 was organized 이렇게 되어 있군요. 또 하나는 was organizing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얘가 만약에 답이라면, 즉 수동태라면 뒤에 깔끔한 명사가 있을 이유가 없죠. A fair, 그죠? 박람회입니다. 그래서 프랑스 정부가 박람회를 was organizing, 그죠? 조직했을 때, 조직하고 있었을 때 정도가 됩니다. 뒤에 목적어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능동태가 돼야 되겠죠. 자, 무엇을 위한 박람회입니까? For the French Revolution. 프랑스 혁명에 대한 박람회를 준비하고 있었을 때 정도가 되겠죠. 조직했을 때. The noted bridge engineer Alexander Gustave Eiffel까지가 뭡니까? 주어입니다. 그죠? 그 유명한 다리 그 기술자 알렉산더 구스타프 에펠이 was asked, 요청받았습니다. 뭐하라고? 설계하라고 요청받은 거죠. 뭐를 설계하라고? A structure, 어떤 구조물이죠. 뭐 할 수 있는 구조물이냐면 to symbolize the occasion. occasion은 특별한 때, 특별한 어떤 행사를 이야기하죠. 그 행사를 상징할 구조물을 설계하라고 요청받았습니다. 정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69번 보시겠습니다. An important aspect. 중요한 측면이죠. Aspect. 측면. 무엇의 중요한 측면이에요? Of farm machinery. 이렇게 올라오면 되겠죠? 네. 그래서, 아하, 농업 기계화에 관한 중요한 측면은 그런 말이에요. 근데 바로 뒤에 이렇게 동사가 쫓아오는군요. Is not recognized. 종종 인식되어지지 않는다라는 말로 또 동사 여기 있으니까 얘는 문장의 정동사가 되겠고요. 여기는 관계대명사군요. 근데 machinery로 보면 안 돼요. Aspect로 올려줘야 됩니다. 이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aspect예요. 종종 인식되어지지 않는 중요한 측면은 그런 말이에요. 무엇의 중요한 측면이에요? 농업 기계화. 그죠? 농업 기계화에 종종 인식되어지지 않는 중요한 측면은 뭐뭐입니다. 그래서 진짜 주어는 an important aspect, 그 다음에 본동사는 여기서 보입니다. Is that 이하라는 것입니다. 라는 뜻이죠. That 이하. It has 다음에 been made가 되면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되는 거고요. Has made 그러면 현재 완료면서 능동태예요. 근데 뒤에 누가 따라 나왔어요? Modern social and economic organization. 얘는 뭐예요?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예요. 그죠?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한 상태로 만들어 왔다죠. 아, 목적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현재 완료면서 수동태는 안 되겠군요. Has made. 그죠? 목적어 볼까요?
현대의 사회적인 그리고 경제적인 organization, 그죠? 조직들, 그죠? 조직들을 가능한 상태로 만들었다. 어떻게 함으로써? By freeing large number of people. 자, 자유롭게 해방시킴으로써죠. 엄청나게 많은 수의 사람들을 뭘로부터? From food production. 식량 생산. 그죠? 식량 생산으로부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방함으로써 어때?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조직들을 가능한 상태로 만들었다. 그런 말이죠. For other work. 다른 일을 위해서. 즉, 이 다른 일이 뭐냐? Such as manufacturing. 제조업과 같은 다른 일을 위해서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식량 생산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해방시킨 거죠. 그래서 농업 인력만 있었던 사회에서 어때요? 사회적, 경제적 조직들이 이게 만들어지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상태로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70번 보겠습니다. Also, if you are an older person, 또한 만약 당신이 더 나이가 든 사람이라면 당신의 능력은, 자, 이거 주어예요. 자, 뭐 할 수 있는 능력이요? 땀을 흘리는 능력은 may have, 자, 감소되어질지도 모른다. Decline이 보입니다. Decline은 감소하다, 쇠퇴하다 라는 뜻으로 자동사입니다. 자동사. 자동사는 수동태가 만들어진다, 안 만들어진다? 안 만들어진다. 그죠? May have declined. 감소했을 수도 있습니다. 정도가 돼야 되니까 조동사 다음에 동사가 현재 완료면서 능동이 돼야 됩니다. 수동은 안 됩니다. 왜? Decline, 쇠퇴하다, 자동사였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몇 문제 안 나왔어요. 71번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71번. 자, in most part of the world. 자, 세계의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그런 말이죠. 세계의 대부분의 지역들에서는 부사구입니다. Rabbit. 자, 이거 주어죠. 토끼들이, 자, value가 나왔죠. 소중히 여기다라는 뜻의 value입니다. 가치라는 뜻의 명사일 때도 있지만 이때는 지금 오랫동안 소중히 무엇을 여겨왔다라는 말이 된다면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어요. 왜? 전치사로 얘만 딱 걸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틀렸군요. 소중히 여겨져 왔다가 돼야 되니까 have long been valued가 되겠죠. 자, 소중하게 오랫동안 소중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그들의 고기, 그 다음에 그들의 pelt. Pelt는 뭡니까? <clears throat> 그 뭡니까? 그 가죽이죠, 가죽. 그죠? 그래서 우리가 펠트로 만든 그 직물, 직감, 옷도 있고 그러죠.
72번. In the next century, 다음 세기에는 many commercial, 상업적인, 상업의 그런 말이죠. 상업적 활동들, 뭐와 같은 paying bills. 자, 뭡니까? 돈을 지불하는 거죠. Or shopping, 쇼핑하는 것과 같은 상업적인 활동들이 will complete. 자, complete는 완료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상업적 활동들이 완료합니까? 완료되어질 거다. 그죠? 또는 수행되어질 거다. 요 정도로 돼야 됩니다. 그래서 주어가 수행이 되어질 거예요. 그래서 will be completed라고 써야 되겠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The information superhighway. 정보의 고속도로를 통해서 라는 뜻이죠. 지금 이제 뭡니까? 지금도 전자상거래라든지 인터넷 결제라든지 이런 것이 지금 가능한 상황이 됐잖아요. 그죠? 주어가 수행될 거니까 수동태를 써야 된다. 그런 말이고. 73번. In a busy parking lot. 자, 아주 분주한 parking lot은 주차장이죠. 어디에? A large shopping center. 자, 아주 대형 쇼핑센터의 아주 분주한 주차장에서 these boys, 이 소년들, 이러한 소년들이 어쩐다? Had 플러스 pp를 쓸 건데 이게 능동으로 쓸 거냐 수동으로 쓸 거냐죠. 그죠? 자, 누구누구를 남겨두다라고 이렇게 써버리면 목적어 와야 되는데 목적어 없어요. 완전히 남겨졌습니다. Had been left가 되겠죠. 홀로 남겨졌습니다. 차 속에. 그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had been left가 정답입니다. 자, 이제 두 문장 남았습니다. 74, 75. 자, 74번, 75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74번은 뭡니까? The leaders and soldiers. 자, 지도자들과 군인들은 were terrified and were demoralized. Terrified는 겁을 주는 거죠. 근데 오히려 겁을 먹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demoralized는 뭐야? 사기를 저하시키다는데 사기가 저하된 거죠. be동사 pp, be동사 pp예요. 네, 수동태가 지금 돼 있습니다. 어쩔 때, 뭐 했을 때, 그들이 보았을 때, 뭐를? The size of the armor, 갑옷의 크기를 봤을 때라는 뜻이죠. 그죠? 어떤 갑옷의 크기를 보고 나서 겁을 먹고 사기가 저하된 거죠. 근데 이 갑옷은 갑옷인데 어떤 갑옷이냐면 그들이 생각하기에 라는 뜻이죠. 요건 삽입절이에요. 그들이 생각하기에 이 갑옷이 was belonged to, 먼저 틀렸죠. Belong to는 누구누구에 속하다, 어디 어디에 속하다, 누구누구의 것이다 라는 뜻을 갖고 있고 얘는 수동태가 안 만들어지죠.
그래서 was를 떼어내버려야겠죠. Belong to Alexander soldiers. 알렉산더의 병사들의 것으로 그들이 생각하기에 알렉산더 병사들의 것인 그 갑옷의 크기를 보고 나서 겁을 먹고 사기가 저하됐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75번. Many colleges, 많은 대학들, 뭐와 같은, 하버드와 같은 많은 대학들은, 얘가 주어예요. Place 목적어 나왔고요. Into three areas. 학생들을 놓아요. 어디다가? 세 가지 영역에다가 놓는다. 즉, 세 가지 영역에다가 분류하는 것이죠. 즉, 뭐냐? Acceptances. 그렇죠. 합격생들, deniers, 불합격생들. 그 다음에 the wait list, 대기자 명단. 이게 세 가지의 영역이가 되겠습니다. Oftentimes, oftentimes 그냥 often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종종 only a very small number of students 여기까지. 겨우 아주 적은 수의 학생들이란 뜻이죠. 어디로부터 오는 학생들이냐면 그 대기자 명단으로부터의 학생들이, 얘가 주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학생들이 받아들입니까? 받아들여집니까? 받아들여져야 되겠죠. 그래서 be동사 PP가 되는 거죠. 그죠? 대기자 명단에 아주 소수의 학생들만이 받아들여진다. 그죠? 그래서 충원돼서 이제 보결 합격자가 되는 것이죠. 그죠?